안녕하세요. 팔월 십삼일 수요일 아침 하나님 말씀 묵상한 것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에스겔서 십육 장 삼십오 절부터 오십이 절까지의 내용이고요. 역시 이 음녀로 하나님께서 명한 그런 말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런 모습, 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징계에 대한 말씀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음녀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삼십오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너 음녀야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기서 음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과의 신의를 버리고 어, 우상과 우상을 섬기고 우상에게 자기를 바치는 것을 하나님은 음녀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음녀라고 부르실 때에 오늘 나는 하나님께 나를 보고서는 뭐라고 부르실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음, 예수님도 말씀 속에서 어, 믿음으로 선 사람들에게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렇게 이름을 붙였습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하나님은 지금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그가 살아온 모습을 가지고 말씀하실 것 같습니다. 아무개야 라고 나에게 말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음녀라고 말했는데 나에게는 과연 뭐라고 말씀할까? 게으른 종아, 아니면 착하고 충성된 종아, 신실한 종아, 사랑이 많은 아들아, 뭐 어떤 어, 표현을 우리들에게 해줄 겁니다. 나는 하나님께 어떤 인정함을 받는 사람이 될까? 기왕이면 이제부터라도 하나님께 좋은 이름으로 불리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들었습니다. 삼십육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 하나님의 진노가 나오고 특별히 사십삼 절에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너가 어렸을 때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너가 어렸을 때, 여기서 어렸을 때는 성경에서 특별히 소선지서에서 어렸을 때, 주로 이것은 신혼 때, 이것은 출애굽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출애굽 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정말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반석에서 물을 그들과 함께하고 그들과 동행하고 그들을 인도해 주셨던 것들을 잘 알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때를 기억하지 못하고 그만 우상에 빠져 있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탄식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음녀에게 얼마나 큰 죄를 범했냐면 사십사 절부터 오십이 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사십칠 절, 오십일 절, 오십이 절의 말씀이 특별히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십칠 절에 보니까 어, 내가 그 행위가 내 행위가 그보다 더욱 부패하여 소돔이나 아모리보다 더 부패하였고, 또 오십일 절에도 보면은 어, 내 죄의 절반도 범하지 않느니라. 이 소돔과 아모라, 아모리나 사마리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하는 죄보다 절반도 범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오십이 절에 보니까 내가 그들보다 더욱 가증한 죄를 범함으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싫어하는 아모리, 사마리아, 소돔, 하나님 심판한 그것보다 더 지금 큰 죄를 범했노라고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안타까운 모습입니까? 어, 나는 그러면 세상 사람들하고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좀 나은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해보는 거죠. 나는 정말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더 올바르게 살고 있는가? 믿지 않는 사람들이 나를 보고서 어, 저 사람은 나랑 다른데 어떻게 저렇게 살아갈 수 있지 하면서 나의 어떤 긍정적인 모습을 보고 있느냐는 겁니다. 아이고, 교회 다니는 것이 더해, 이런 소리를 혹시 듣고 있지 않냐는 거예요. 제가 이제 아침에 모니맘송이라는 것을 줌으로 어떤 목사님이 인도하는 데를 같이 참석하는데 거기 어떤 여자 집사님이 그러더라고요. 자기 시아버님을 전도하기 위해서 하여튼 애를 쓰고 있는데 시아버지가 그런다는 거예요. 야, 요즘 교회 다 부패했더라 그러더라는 거예요. 내가 거기 왜 가냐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분이 뭘, 뭘 듣고 그렇게 말씀하는지 몰랐겠지만, 모르겠지만 하여튼 주변에서 들려오는 교회에서 일어나는 일들 보면은 그런 소리를 듣고 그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어, 제가 목회할 때도 보면 교인들로부터 다른 교회 이야기들, 뭐 누가 다니는 교회 이야기들을 할 때 보면은 너무 가슴이 아프고 너무 마음이 아플 때가 많이 있어요. 어떻게 교회에서 저런 일이 벌어질 수 있을까라는 그런, 어, 이야기들을 많이 들었단 말이죠. 오늘 교회가 정말 세상보다 깨끗하고 거룩한가? 나는 정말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고 있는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살펴봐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 나보고도 음녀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그래요. 공사를 맡길 때 절대로 교회 다니는 사람들한테 맡기지 말라. 그리고 다른 종교, 뭐 어떤 종교를 거기 있는 사람들이 잘한다고. 이게, 이게 우리가 들어서는 안 될 소리잖아요. 정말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지금 이 세상에서 세상 것에 쫓아가지 않고 세상 목적과 세상 가치관을 쫓아가지 않고 잘 되면 되는 거, 잘 되면 복이야, 이런 좀 생각을 좀 내려놓고 우리가 정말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아서 예수님처럼 낮아지고 예수님처럼 섬기고 예수님처럼 정말 사랑으로 살아가는 정말 그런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교회 안에서 여러분들 경쟁하면서 일하지 말고 시기와 질투로 일하지 말고 독불장군으로 일하지 마시고 내 맘대로 일하지 마시고, 여러분 다 그것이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손가락질할 일이고 바로 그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음녀라는 말을 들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처럼 좀 나, 나를 낮추고 좀 사랑으로, 좀 섬기는 마음으로 우리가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고 계신 사랑하는 성도님들, 정말 주님께서 우리들 보고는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렇게 말할 수 있도록 살아가는 저희 여러분들 되어서 오늘 하루도 더 낮은 자의 마음으로, 더 사랑하는 마음으로, 더 섬기는 마음으로 살아갈 줄 아는 우리 복 있는 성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손가락질 받는 자 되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 정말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정말 당신 훌륭합니다 라는 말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해주옵소서. 하나님으로부터 음녀라는 소리 듣지 않도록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삶을 살아가게 해주옵소서. 좀 손해보더라도 주님의 영광 드러내는 삶, 사랑하며 섬기는 삶, 낮아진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또 오늘도 주님 안에서 복된 하루 되시고, 지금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또 단비가 될 것 같은데 오늘도 주님 안에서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를, 사랑의 하루를 보내시기를 축복합니다.